도봉산 가을 단풍 완벽 가이드입니다. 포대능선과 자운봉, 화강암 능선과 붉은 숲의 대비를 한 프레임에 담고 싶다면 오늘 이 한 편이면 충분합니다. 언제 가야 가장 예쁜가? 라는 한 가지 질문에 집중해서 단풍 시기와 가장 좋은 주간, 추천 코스, 교통, 안전, 촬영 팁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아주 간단한 산의 개요부터 짚고 갈게요. 도봉산은 서울 도봉구와 경기 양주시, 의정부시에 걸쳐 있고 북한산국립공원 도봉 권역에 속합니다. 대표 봉우리는 자운봉과 선인봉, 만장봉, 도봉계곡 상류의 오봉 그리고 우이암 일대가 있어요. 이 산을 상징하는 능선은 포대능선입니다. 자운봉에서 포대 정상 일대로 이어지는 라인이죠. 여기서는 도시와 화강암 능선, 그리고 붉게 물든 숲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풍경의 핵심은 큼직한 화강암 봉우리와 계곡 숲의 조합이에요. 가을이면 회색 바위와 빨강노랑 단풍이 확실한 대비를 만들죠. 접근성도 최고입니다. 지하철 1호선과 7호선 도봉산역에서 걸어서 바로 트레일 입구로 들어갈 수 있고 버스도 많아요. 당일치기에 최적이고 난이도는 계곡 산책 같은 입문 코스부터 자운봉과 포대능선처럼 바위와 난간이 있는 중상급 코스까지 다양합니다. 왜 가을에 도봉산이냐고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색의 대비가 압도적이에요. 자운봉과 선인봉 같은 회색 화강암 뒤로 붉은 단풍 숲이 장막처럼 펼쳐집니다. 사진으로 찍으면 색이 쨍하게 살아나요. 둘째, 능선에 서면 도시 파노라마가 열립니다. 서울 북부와 의정부가 한눈에 들어오고 가을 하늘까지 얹히면 배경은 끝났죠. 셋째, 접근성이 승리합니다. 지하철역에서 바로 걸어 들어가는 국립공원이라 평일 반차로도 담아올 수 있어요. 넷째, 코스 선택폭이 넓습니다. 가족 산책부터 암릉뷰 코스까지 동행자와 컨디션에 맞춰 고르면 됩니다. 그럼 단풍은 언제 드나요? 서울권의 도봉산은 대체로 10월 중순 전후에 첫 물들미 시작됩니다. 능선 상부가 먼저 물드는 편이죠. 절정은 10월 말부터 11월 초 사이가 흔합니다. 해마다 5일에서 10일 정도 앞뒤로 움직일 수 있어요. 코스에 따라 타이밍도 달라집니다. 자운봉과 포대능선 같은 능선은 조금 빨리 물들고 빨리 집니다. 반대로 도봉계곡과 망월사 같은 계곡 라인은 3일에서 7일 정도 늦게 절정을 맞고 잎도 오래 붙는 편이에요.
변수도 기억해두세요. 강풍이나 호우, 갑작스러운 한기가 지나간 뒤엔 낙엽이 빨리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출발 3일 전에 사진이나 영상을 한번 확인하는 습관을 꼭 들이세요. 올해 가장 예쁜 주간을 고른다면 이렇게 권합니다. 1순위는 10월 27일부터 11월 3일까지. 이 구간은 계곡의 단풍 밀도가 최고치에 가깝고 능선에도 잔색이 남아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2순위는 10월 22일부터 26일. 초반 특유의 쨍한 붉은기를 볼 가능성이 크고 혼잡도는 상대적으로 덜합니다. 3순위는 11월 4일부터 8일. 이때는 계곡이 클라이맥스고 능선은 막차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역시 출발 3일 전에 실황 확인은 필수입니다. 날씨 팁도 드릴게요. 비가 온 다음 날 아침 기온이 낮고 바람이 약하면 색 대비와 물 반영이 최고로 올라옵니다. 미세먼지가 낮은 날이면 하늘색은 더 파랗게 터져요. 혼잡을 피해서 깨끗한 사진을 얻고 싶다면 요일과 시간 전략이 중요합니다. 평일 오전 8시에서 10시 사이에 입산해보세요. 도봉 탐방지원센터와 자운봉 갈림의 대기열이 짧고 포토스폿을 선점하기 쉽습니다. 주말과 피크 구간 대략 10월 26일부터 11월 3일 사이에는 개장 시간에 맞춰 오픈런으로 들어가 상부부터 먼저 보고 하산하면서 계곡과 사찰을 천천히 담아오세요. 하산 직후 주차장이나 지하철역은 혼잡합니다. 카페에서 20분에서 30분 정도 쉬었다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피로와 정체를 함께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우천 뒤 맑음의 날은 색 대비가 올라가고 시정, 즉 가시거리가 확 좋아져서 사진 퀄리티가 한 단계 올라갑니다. 이제 코스를 한 줄로 정리해 볼게요. 능선은 파노라마, 계곡은 색의 밀도. 포대능선은 핵심 view 라인입니다. 자운봉과 선인봉의 실루엣이 솟고 그 뒤로 서울 파노라마가 열리죠. 다만 일부 바위와 난간 구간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운봉 코스는 대표 정상 view를 주지만 정상부의 바람이 강합니다. 방풍은 필수고 상단 로프와 난간을 지날 때는 항상 미끄럼을 조심하세요. 도봉계곡과 오봉 망월사 라인은 물가 데크와 목교가 이어지고 단풍 터널이 길게 펼쳐지는 힐링 루트입니다. 가족이나 입문자에게 좋아요. 우이와 우이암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숲길과 암릉, 그리고 전망의 균형이 좋습니다. 난이도는 중에서 상 사이에 있어요. 이제 구체적인 동선을 네 가지로 제안합니다. 표 대신 말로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도봉계곡 힐링 라이트입니다. 왕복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난이도는 별 하나. 도봉산역에서 탐방지원센터를 지나 계곡 산책로를 따라 왕복합니다.
길은 완만하고 그늘이 많고 물소리와 단풍 터널이 이어져요. 가족과 입문자에게 딱입니다. 무풍의 맑은 오전에는 물 표면에 단풍이 반사되는 장면, 즉 reflection cut을 노려보세요. 두 번째, 자운봉 파노라마입니다. 왕복 4시간에서 5시간 반, 난이도는 별 2개에서 3개 사이. 도봉 탐방지원센터에서 자운봉을 찍고 원점으로 회귀합니다. 정상부의 화강암 파노라마는 정말 시원합니다. 서울 city view와 붉은 숲의 대비가 이 코스의 핵심이죠. 다만 상부의 난간과 바위 구간은 젖은 낙엽과 만나면 미끄럽습니다. 천천히 안전하게. 세 번째, 포대능선 뷰 맛집 루프입니다. 4시간 반에서 6시간, 난이도는 별 2개에서 3개 사이. 기점에서 포대능선으로 올라 자운봉과 선인봉을 바라보는 조망대를 순회하고 회귀합니다. 하늘이 선명할 때 광각 파노라마의 라인이 가장 살아나는 코스죠. 바람이 강한 날은 보온과 방풍이 필수입니다. 네 번째, 오봉과 망월사 계곡 플러스 전망입니다. 왕복 3시간에서 4시간 반, 난이도는 별 2개. 도봉계곡에서 오봉이나 망월사 갈림을 타고 포토 포인트를 왕복합니다. 계곡의 색 밀도와 사찰 스냅이 좋아 인물 사진 찍기에도 훌륭해요. 현실 소요 시간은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편합니다. 계곡 라이트는 두세 시간, 자운봉은 4시간에서 5시간 반, 포대능선은 4시간 반에서 6시간, 오봉과 망월사는 3시간에서 4시간 반. 사진을 많이 찍으면 30분에서 60분 정도 여유를 더 주세요. 난이도 감도 간단히 붙입니다. 계곡 라이트는 초중급 동반으로 무난합니다. 자운봉과 포대능선은 암릉과 난간 구간이 있어 천천히 가야 합니다. 가을에는 일몰이 빨라요. 정상 대기와 촬영 시간을 감안해 반드시 역산 계획을 세우세요. 교통은 서울 시내 최강 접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하철 1호선과 7호선 도봉산역에서 내려 탐방지원센터까지 걸어가면 됩니다. 도봉산과 망월사 방면으로 가는 버스도 많고 단풍철에는 증편되는 경우가 잦습니다. 자가용은 피크 주말에 주차가 금방 만차가 됩니다. 대중교통이나 이른 도착을 추천해요. 입구 상권에는 식당과 카페, 편의점, 화장실이 충분합니다. 하지만 탐방로 내부에는 매점이 드뭅니다. 물과 간식은 입산 전에 확보해두세요. 가을 시즌의 입산 수칙도 꼭 기억합시다.
야간 산행은 금지이고 계절별 입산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가을은 일몰이 빠르기 때문에 오전 일찍 시작해 해지기 전에 하산하는 원칙을 지키세요. 가을 산불 조심 기간 대체로 11월부터 12월 초까지는 일부 구간이 통제되거나 폐쇄될 수 있습니다. 당일 공지를 꼭 확인하세요. 매너는 기본입니다. 드론, 취사, 흡연은 금지. 삼각대는 통행을 방해하거나 난간 구간에 설치하지 마세요. 스피커로 음악을 크게 틀지 않는 것이 모두를 위한 배려입니다. 장비와 안전 체크리스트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신발은 미끄럼 방지 트레킹화로 젖은 낙엽과 암반, 목교가 많습니다. 의류는 레이어드가 정답입니다. 속건성 이너, 보온 중간층, 방풍 자켓. 능선은 바람이 강하니까요. 보조 장비로는 무릎 부담을 줄이는 스틱, 난간과 암릉에서 도움이 되는 그립 장갑, 그리고 일몰과 긴 촬영을 대비한 헤드랜턴과 보조 배터리를 챙기세요. 보급은 물 1리터에서 1.5리터, 젤과 견과, 초콜릿 같은 간단한 에너지, 그리고 따뜻한 음료를 담은 보온병이면 금상첨화입니다. 갈림길이 많은 편이니 공식 지도나 GPX를 미리 확보해두면 더 안심이에요. 촬영 루틴은 세 단계로 정리합니다. 오전 무풍의 맑은 시간에는 도봉계곡에서 물 반영과 단풍 터널을 먼저 담습니다. 사람도 적고 색도 깨끗하게 나옵니다. 정오부터 오후 초입까지는 자운봉과 포대능선으로 올라 광각 파노라마를 노리세요. 하늘이 선명한 시간에 바위 실루엣과 도시 view의 라인이 확 살아납니다. 오후 늦게는 하산하면서 순광을 받는 단풍숲과 사찰 스냅으로 마무리하면 완벽해요. 필터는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편광 필터는 잎의 반사를 눌러 색을 선명하게 만들고 ND 필터는 얕은 슬로우 셔터로 구름이나 숲의 흐름을 표현할 때 유용합니다. 렌즈는 광각 16에서 24mm, 표준 줌 24에서 70mm 조합이면 대부분의 상황을 커버합니다. 이제 일정 샘플을 네 가지로 소개합니다. 당일 가족과 입문을 위한 힐링형은 이렇게요. 오전엔 도봉계곡 라이트를 왕복으로 두세 시간 즐기고 점심은 입구 상권에서 가볍게 해결하세요. 오후엔 망월사 하부를 산책하고 카페에서 스냅으로 마무리. 포토 확장형 당일 코스는 오전에 도봉계곡에서 오봉이나 망월사, 포토스팟까지 3, 4시간을 쓰고 오후엔 자운봉 하부의 조망 지점을 짧게 찍은 뒤 노을 스냅으로 끝냅니다.
뷰 집중형의 중상급 당일 코스는 새벽부터 오전까지 자운봉이나 포대능선을 4시간에서 6시간으로 잡아서 다녀오고 오후는 하산과 휴식으로 회복하세요. 1박 2일의 밸런스형은 첫날에 계곡 라이트와 도심 야경을 묶고 둘째 날 오전에 포대능선 파노라마를 담은 뒤 여유있게 귀가하는 플랜이 좋아요. 자주 묻는 질문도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피크는 언제냐고요? 보통 10월 말부터 11월 초입니다. 능선이 먼저, 계곡이 약간 늦게 해요. 초보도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도봉계곡과 망월사 라인부터 시작해보세요. 자운봉과 포대능선은 난간과 바위가 있어 천천히 가시면 돼요. 혼잡을 피하려면 평일 오전이 정답입니다. 주말은 오픈런으로 상부부터 비온 다음 맑은 날을 노리세요. 케이블카나 리프트는 없습니다. 도보 기준 플랜으로 준비하세요. 아이젠은 가을 평시엔 필요 없지만 접지력 좋은 신발은 반드시요. 마지막으로 한 줄 결론입니다. 골든타임은 10월 말에서 11월 초, 그 중에서도 10월 27일부터 11월 3일이 1순위입니다. 코스의 핵심은 포대능선과 자운봉에서 파노라마를 보고 도봉계곡과 망월사에서 색의 밀도를 즐기는 것. 전략은 간단합니다. 평일 오전에 입산하고 출발 3일 전에 실황을 확인하고 방풍과 미끄럼, 방지화로 안전하고 여유있게. 도심에서 가장 가까운 화강암 능선과 붉은 숲의 대비. 올해 가을 도봉산에서 여러분의 프레임을 완성하세요. 이 영상은 가을 단풍 여행, 당일치기 등산이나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고자 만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답해주시면 다음 여행 일정에 필요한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찾기 운동, 굿뉴스 GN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